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여기 프리스타일2 애니웨어가 있는데요. 예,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게임은 지금 LTE로 지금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집이라서 지금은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밖에서는 LTE로 하시면 되고요. 매칭은 랜덤 매칭으로 해서 상대를 찾을 수 있는데요. 이게 상대가 찾는 동안 좀 시간이 걸립니다. 상대가 있는 동안 기다리고, 전적이 자기 캐릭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캐릭터의 얼굴, 그 다음에 머리 헤어 색상, 그 다음에 몸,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를 이렇게 다 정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고 있네요. 제가 지금 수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우, 3점 슛이 상대방이 들어갔네요. 일단 약간 좀 얍삽하긴 한데 제가 이거 게임을 몇 번 해보다 보니까 방법인데, 요 가쪽으로 간 다음에 가쪽에서 공격을 들어가면 처음 시작하자마자 좀 유리합니다. 상대방이 3점슛을 좀 잘 넣네요. 점수 차이가 벌써 나는데, 이게 말소리도 나고 슛도 할 수 있어서 상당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이게 아직 승패가 안 나는데, 공을 잡고 나서는 스틸하고 나서는 3점슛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가줘야 합니다.
자, 간다. 시간이 얼마 없어.
이렇게 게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